수익이 내가 만일에 뭐 이백을 생각했어? 그럼 사백, 천 이렇게 생각을 해라.
오.
그래가지고 스타트를 안 하고 있어도 빨리 운동화 끈을 묶고 빨리빨리 움직여라. 그리고 왜 빨리 지금 내년까지 생각을 해서 움직이면은 어 뭐 사월 한 달을 생각에 내가 얘기하는 게 아니라 더 넓게 생각을 해서 내가 쥐띠를 뽑아준 거예요.
음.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천상작두 장군의 천눈도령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저희가 이번 시간에 준비한 주제는요.
네.
꽃피는 사월 대박나는 띠들을 한번 준비해 봤어요.
응. 네. 우리
어떤 띠들이 있을지 한번.
사월에 대박나는 띠 있지요.
네.
뭐 지난달에 안 되는 띠를 얘기했으니 좋은 소식도 갖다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좋은 소식이 있다면 우리 제가 조금 준비를 했는데, 소띠들, 우리 반짝반짝이는 빛나는 별처럼 우리 소띠들은 대체적으로 좀 노력을 하고 성실한 띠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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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말 그대로 소띠가 좀 느려도 노, 느린 만큼 우리 소띠분들은 그만큼 천천히 온 만큼 사월에 어떻게 보면 농사 지으러 농번기, 농 가, 옛날처럼 가는 것처럼 그렇게 햇빛 받으면서 농번기 온 것처럼 그렇게 온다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래서 우리 바깥에 농사 지러 가는 것처럼 노, 온 거야. 바, 말 그대로.
음.
그래서 밖에 농농사 지러 나왔다 생각하시면 돼. 그래서 주변의 사람들이 많이 도와주러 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소띠 여러분들은 마음 먹고 뜻 먹은 대로 이제 나가셔서 활기차게 움직이면 된다.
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도와주러 오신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어, 내가 뭐 뜻 먹은 대로 움직이면은 모든 게 된다. 조상에서, 우리 왜 소띠는 거의 또 조상에서 많이 도와주잖아.
네, 네.
그러니까 조상에서 많이 도와주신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우리 쥐띠. 쥐띠는 진짜 그 내가 가진 그릇이 요만큼이야.
네.
이만큼인데 이만큼을 할 수 있어.
음.
내가 가진 그릇, 그릇이 두 배, 세 배. 두 배, 세 배라고 생각하면 돼. 그래서 올해 내가 가진 기, 그 기획한 게 요만큼이 아니라 이만큼을 생각을 해라.
음.
그래서 지금 뭐 수익이 내가 만일에 뭐 이백을 생각했어? 그럼 사백, 천 이렇게 생각을 해라.
음. 오.
그래가지고 스타트를 안 하고 있어도 빨리 운동화 끈을 묶고 빨리빨리 움직여라. 그리고 왜 빨리 지금 내년까지 생각을 해서 움직이면은 어 뭐 사월 한 달을 생각에 내가 얘기하는 게 아니라 더 넓게 생각을 해서 내가 쥐띠를 뽑아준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 기회를 놓치지 말아라 라는 뜻에서 우리 쥐띠 분들을 생각했다는 거.
네.
그리고 고민하지 말고 생각만 하지 말라는 거야.
음.
안주하지 말고. 그러면은 빨리 운동화를 끈을 묶고 어떻게 해야 돼? 뛰어나가야지.
그쵸.
응, 그렇게 하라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 개띠들. 그동안 어떻게 보면 잠자고 있었어.
네.
우리 개띠들은 그동안 내 노력의 보상을 움직여라. 이런 말씀을 해드리고 싶고요.
음.
그 다음에 우리 개띠 같은 경우에는 문서운이 들어오고 있는 거야.
음, 네.
그리고 이 진짜 이렇게 딱 저, 이게 딱 손이 두 개 이렇게 묶여져 있었다면 쫙, 쫙, 쫙 펴, 펴지고 있는 형국에 지금 손가락들이 움직이고 있는 형국이니까 어떻게 보면은 내가 가고 싶은 길을 가려고 마음만 먹고 있고 뜻만 먹고 있, 있었다.
음. 네.
그러면 이제 그 길을 가기만 하면 돼. 어렵지 않아. 그러나 단 약간의 구설 같은 게 좀 껴. 사람들이 어, 심통 부리려고 그래. 우리 개띠들은.
음.
그거 하나만 조심을 하면 된다는 거지. 구설만 조심을 한다면 어, 내가 가는 길은 어렵지 않고 꽃길 가는 게 쉽다는 거지.
네.
그리고 문서운이 들어오고 있고 생각지도 않는 거고, 아, 막말로 대추리를 뽑아서라도 그 길을 원한 대로 간다면 괜찮겠다. 어, 문은 열린다.
음.
문서. 어떻게 보면 이 노란 게 조상도 되고 문서도 되고 하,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에 도움이 되겠다라고 하니까는 우리 소띠, 쥐띠, 개띠 그거는 괜찮아요. 그러니까 우리 사월달이 봄이 어떻게 꽃이 활짝 개화가 되는 시기 아닙니까?
네.
그러니 우리 그 그분들 개가 아니 계란 <laughs> 꽃이 개화가 되듯이 활짝 피는 그 시기에 다 같이들 한번, 물론 다른 띠들도 괜찮지만 유독 요 세, 세 가지의 띠, 소띠, 쥐띠, 개띠 분들은 조금 더 활짝 핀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음.
네.
네, 그러면 저희가 오늘 준비한 주, 주제는 여기서 한번 마무리 해보도록 할게요.
음. 네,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